냉동빔 칠 것 같은데 얼마 안 그렇게 많이 안 달죠? 기껏해 한 60%. 왜 죽냐? 병신아? 아, 에바야! 아니 왜 그래? 아니 왜 그러냐? 왜 그래? 왜 그래? 얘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네펜데스. 식물계 속수식물문 쌍떡잎 식물강 석죽목 벌레잡이 통풀과에 속한 식물을 말합니다. 파리지옥 등 다른 벌레잡이 식물과 비교했을 때 비교적 벌레를 잘 잡는 편이며 흔하진 않지만 가끔은 쥐 같은 작은 설치류 또한 잡아먹을 정도라고 알려져 있지요. 여기 그 네펜데스를 상징하는 포켓몬이 있습니다. 우츠보트입니다. 로이를 상징하는 아주 추억이 서려있는 포켓몬이지요. 1세대 포켓몬스터 정록에서 등장한 풀타입 포켓몬 우츠보트는 매력있는 생김새와 애니메이션에서의 활약에 힘입어 많은 인기를 끌었던 포켓몬입니다. 원래도 유명했지만 포켓몬스터 골드 버전에서 첫 번째 레벨업 구간 모다피의 탑이 등장하면서 한껏 인지도를 끌어올렸지요. 하지만 실전 배틀에서의 우츠보트의 평가는 그다지 좋지 못한데요. 타입이 준수하고 특성 엽록소 덕에 쾌청파티 에이스로 써먹을 수도 있으며 능력치 또한 아주 못쓸 건 아니지만 문제는 모든 면에서 우위에 있는 이상해꽃이 존재한다는 것이지요. 내구, 스피드, 하다못해 기술폭의 인지도까지 모두 이상의 꽃보다 딸리기 때문에 한카리아스를 두고 플라이곤을 쓸 이유가 없는 것처럼 이상의 꽃을 놔두고 우츠보트를 쓸 이유가 없는 실정입니다. 높은 공격력을 이용해 물리형으로 쓸 수도 있긴 하지만 어태커, 특히 날씨 어태커는 특수용으로 쓰는 것이 더 효율이 좋기 때문에 차별화 요소는 되지 못하죠. 이런 안타까운 포켓몬을 보았나. 그러나 평소 이토록 불쌍한 우츠보트를 어여삐 여기던 중앙마 모리모토 시게키는 브다샤펄 발매를 맞아 아주 정의로운 짓거리를 저지르고 맙니다. 바로 이상의 꽃이 갖고 있던 웨더볼을 빼앗은 것이죠. 이 덕에 우츠보트는 오랜만에 이상의 꽃과의 차별화에 성공하게 되었고 핫삼에게 박히는 이상의 꽃과는 달리 당당히 핫삼을 한방내며 자신의 매력을 한껏 뽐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수년간의 서름을 딛고 취직에 성공한 우리의 우츠보트. 오늘 우츠보트는 이상의 꽃의 주박에서 벗어나 편안히 잠에 듭니다. 불꽃 타입을 돌려받고 화려하게 꽃피는 그날까지 힘을 내라 드레디어. 이게 다 너 때문이다. 아, 그래, 우리 마사오는 훈이에요. 마사오는 네네, 일본어로 훈이란 뜻입니다. 훈이 이름이 마사오예요. 네네네네. 덤비세요 우리 마사오님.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코터스랑 우츠보트를 한번 사용해보려고 해요. 사용해보려고 하는데 우리 친구 파티가 핫산 망나뇽, 그리고 잠만보, 엠페르트, 이름 뭐야, 마자용의 그 번치코예요. 상대방 파티 보면은 낼만 합니다. 물론 망나뇽 껄끄럽긴 합니다만 망나뇽만 아니면은 충분히 낼만해. 잘 한번 선출해봅시다. 우선 선봉을 코터스 가고, 코터스 우츠보트에 나머지 한 마리 버섯모 갈까? 버섯모? 그럴까? 버섯모 가자. 네, 버섯모 갈게요. 잠만보도 있으니까 버섯모로 갑시다. 파내고 싶어, 파내고 싶어. 상대 선봉 망나뇽 얘 안 먹으면 됩니다. 얘 안 먹으면은 내가 이겨. 근데 이 친구 뭔가 그거일 것 같은데, 뭔가 이 친구 리셈을 매일 것 같아. 리셈일 것 같아서 고민이다 이건. 우선은 스텔스록부터. 수락이 굉장히 중요해. 용의 춤 리셈 아니면 편한데, 여기서 리셈 아니면은 되게 편한데 리셈 무섭네요. 맞아요. 미지네츠가 그레용이라고? 맞아야 맞아 친구야. 아니 막 그레용이라니 선생. 근데 그레용이라고 했으면은 좀 더 센스 있었을 텐데요. 일단은 하품 한번 칠게요. 그냥 분연 말고. 역린 공격. 역린 한 번은 버텨. 네네, 버티니까 하품을 치고, 만약에 리셈이면 좋은 거고 리셈 아니면은 버섯모 갖다가 재워야죠. 근데 이거 좀 껄끄러운 게 멀던 대폭발. 혼란 걸리면 좋겠다. 혼란 걸리면은 그냥 리셈이더라도 확실히 잘 텐데. 버섯몰 내게 되면은 쾌청턴이 안 남아가지고 여기 껄끄러워. 아, 리셈이네. 좋아요, 좋아요. 이러면 자죠. 이런 혼란 때문에 풀리니까 잠들게 돼요. 운이 좀 좋네요, 여러분들. 제가 반대반이었는데 혼란 때문에 리셈이 풀리면은 잠들게 되고, 이런 우츠보트를 내서 대처를 한번 하자. 우츠보트! 물론 버섯몬 해도 되는데, 일단 성장이요. 꾹꾹꾹! 한타는 무조건 자야 돼. 성장은 원래는 공격과 특공이 1랭크씩 올라가는데 날씨가 맑으면은 2랭크씩 올라가요. 그래서 한번 쓰기가 좋아요, 이런걸. 여기선 이런 확률 얼마 안 돼, 지금. 오폭. 헤이야. 자몽열매가 싸우는 것 같다고? 뭔 말이야, 임마. 뭔 말이에요. 그쵸, 일어나는 확률 3분의 1밖에 안 돼요, 방금은. 이러면 이제 아직 해청턴 많이 남았으니까, 이번에도 오폭 뺄 수도 있는데 핫삼으로. 안 빼요. 좋아요, 좋아요.
멀스라 얼마 안 단 거예요. 방금 망나뇽이 체력이 가득 차 있을 때 데미지를 절반만 받는 멀티스케일 특성이라서 얼마 안 단 거죠. 얼마 안 단 거죠. 번치코 내가 더 빠르지. 가속쳐도 내가 더 빨라요, 여러분들. 근데 골드코 잘했다, 상대방. 골드코 멋있어요. 네, 이번에도 오폭이요. 방어를 썼다. 여기서 뺄 수도 있는데 핫삼으로. 네, 빼더라도 어차피 핫삼까지만 치우면은 이겨. 그래서 오폭만 칠게 그냥 계속. 네네네. 물론 엠페르트 이런 거 고려하면은 그냥 웨더볼 치는 게 좋긴 한데 안 뺄 수도 있으니까. 그쵸. 그냥 무리할 필요가 없어. 보이는 대로만 하면 돼요. 망나뇽 잡았으면은 막을 수 있는 포켓몬이 없기 때문에 골데코 할 거예요. 나 조만간 날 잡아가지고 코디랑 골데코 할 거예요. 뭐야 이거. 아, 마자용이요. 마자용 이겼지. 마자용이면은 그냥 오폭을 칠게. 오폭이 죽을 수도 있어요. 오폭이 잡힐 수도 있어가지고 오폭 칠게. 안 잡혀도 버섯모 있으니깐요. 네네. 이거 뭐 안 잡혀도 버섯모가 있으니까 버섯모로 마무리하면 돼요. 미러코트 칠 거고, 미러코트 아니면 앵콜인데 사실 앵콜 끝날 때까지 이거 성장만 해도 돼. 네, 앵콜 끝날 때까지 성장만 계속 하다가 그 다음에 앵콜 끝나면 오폭 쳐도 되는데 지금 워낙 만만해가지고, 아니 그냥 끝난 거라서 그냥 끝낼게. 이렇게 빨리. 한 마리 한 마리만 나오면 그냥 성장만 누르면 돼요. 네, 마자용보다 더 빠르니까요, 우츠보트가. 뭐 우선 버섯포자. 이상해씨랑 우츠보트랑 특공 차이 거의 안 나요. 특공 차이는 내구에서 차이 나요. 내구랑 스피드 차이 나가지고. 그래서 이상해꽃 원래 쓰는 건데 기관총. 두 번 버티는데? 상관없지만, 전혀 상관없지만은 기합에 뛰니까 간단했습니다. 운이 좀 좋았어요. 망나뇽 좀 쉽게 재워가지고 쉽게 갔어요. 우리 미로치님, 미로치님, 네네네네, 미로치님, 네, 우리 미로치님 파티. 야, 파티들 개쩐다 진짜. 개오진다 파티들. 일단 뭐 초연몽이 있는데 라티아스 많네요. 오늘 라티아스 되게 많네요. 이거는 은근 우츠보트 코터스 낼만 하니까 한번 내봅시다. 우츠보트 코터스를. 우츠보트 코터스에, 아니, 코터스 우츠보트에 나머지 한 마리 엠페르트 아니면 찌르오크인데, 엠페르트를 내야 상대방 라티오스랑 한카리아스를 좀 견제하면서 성장각을 볼 수 있어. 그래서 엠페르트를 내겠습니다.
네, 라티오스 덤비세요, 라티오스님. 라티오스 용성군 버티니까 용성군까지 버티거든요. 네, 이번에 일단 하품을 치고, 예. 그 다음에 수락을 치거나 아니면은 뭐냐, 대폭발을 치거나 하자. 용성군 버티니까 바로 대폭발 해도 되는데 한카리아스 무서워가지고 그러질 못하겠네. 뭐야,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안경이야 뭐야? 구행경이들은 왜 못 버티냐? 버틴다고 알고 있는데 이거? 네네네네. 특방에 더 줘야겠네요. 특방에 더 투자해야겠어요. 조심인가? 조심 같은데 뭔가 겁쟁이면 버틸 텐데 이 조종이. 당황스럽구만. 네네. 뭐 일단 성장 한 번만. 아, 근데 이거 용성군 쳐도 이번 대소 상대방이 용성군 분리펀치 해도 돼, 상대방 입장에서 솔직히. 빼면 개이득인데. 아, 좋아요, 좋아요. 뺄만하죠. 특공이 절반 됐으니까 뺄만해요. 핫삼 들어오세요, 핫삼님. 이거 핫삼 강철 사막이라서 원래는 풀 독타입인 그 이름 뭐야, 우츠보트가 답이 없는데 우츠보트는 이상해꽃과 달리 웨더볼을 배워요. 이상해꽃 이번 장에서 웨더볼 못 배우거든요. 웨더볼을 치면은 잡아낼 수 있어요. 분리펀치 얼마나 다니? 버티죠, 버티기는. 머리띠에요? 머리띠에 구이안경. 아, 생구구나. 근데 왜 이렇게 세? 우츠보트야. 왜 이렇게 약해 너? 예. 왜 이렇게 약해? 너 그럼 머리 뛰면은 지금 빨피야? 예, 머리 뛰면은 지금 너 그러면은 체력 한 2 남았겠네. 그러면은 우리 우츠보트 자랑스러운데 여러분들. 머리 뛰면 죽지는 않았겠지만은 거의 한 2 남았겠네 체력이. 자랑스럽구만. 라티오스 드라두. 라티오스 이제 성장 섰으면은 오폭 한 방이죠. 네네. 엽록소라 내가 빠르고, 아, 데미지는 잘 나와. 아, 그래도 딜은 잘 나와요. 그리고 이상의 꽃과 달리 웨더볼 배워. 그거 되게 좋은 부분이야. 나머지 한 마리 한 칸가 이러면? 한카리아스인가? 그쵸, 그쵸. 예, 선출 잘 읽어 내가. 여러분들 선출 읽는 거 완벽해. 이러면 기가드레인에 빨피가 되거나 쓰러지기 때문에 기가드레인 치고, 그쵸, 빨피가 되거나 쓰러지니까 그냥 쭉 빨고, 뭐 이번에는 지진에 죽을 거예요. 지진에 뭐 쓰러지겠지만은 엠페르트 마무리하면 되지. 플라이곤이면 쓰러져요. 맞아요, 맞아요. 플라이곤이면은 기가드레인에 죽어요. 성장 기가드레인에. 아쿠아제트에 안 죽으니까 쾌청이라서 냉동빔. 그 푸도 버텨. 슈케 열매야. 우츠보트 많이 물렁하네요. 근데 이 날씨 어태커들은 보통 내구가 좀 안 좋아. 날씨 어태커들은 내구가 좀 딸려요, 보통.
대전 감사했습니다. 되게 깔끔했네요. 이번 판 되게 깔끔했어요. 아주 스무스하게 잘 됐어. 이제 코터스 특방에 더 줘야겠다. 코터스 특방에 조금 더 투자해야 될 듯? 메가 대짱이는요, 예외도 있어요. 나 대짱이 좋았어요. 그래서 대짱이가 좋았던 거예요. 지금 네네, 일단은 봅시다. 대전 덤비세요, 우리 친구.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우리 우에하스님, 우에하스님, 네, 웨하스죠, 웨하스. 웨하스인가? 네네네네, 우리 웨하스님, 웨하스님. 야, 잘생긴 스키복 남성. 덤비세요. 파티 보자. 야, 파티가 여러분들 하마만다 가르도가 아니라 하마만다 자포코일. 네, 하마만다 지바. 네, 파티 좋네, 상대방. 네, 이거 우츠보트 은근히 좋아. 뭐 눈소랑 껄끄럽긴 하지만은. 네, 한번 내볼게요. 네, 코터스랑 우츠보트랑 나머지 한 마리는 엠페르트 안 내면 상대방 이름 뭐냐, 라티오스 눈소랑 좀 껄끄럽기 때문에 엠페르트를 낼게. 어차피 자포코일은 코터스가 수락 가면은 우츠보트 웨더볼로 잡을 수 있어. 버선모도 좋긴 한데 버선모는 저 친구한테 눈소랑이랑 하마돈이 있으면 틱딜 때문에 기대가 까질 거기 때문에 좀 그래요. 이렇게 갈게. 여러분, 이상해꽃은 한지우의 포켓몬인데 우츠보트는 간로이의 포켓몬입니다. 이것만 해도 이미 충분히 우츠보트가 더 우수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우츠보트야. 아, 정말로 정말로 그거 하나만 해도 충분히 우츠보트가 이상의 꽃보다 쓸 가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지우보다는 로이가 낫죠. 내가 더 느리니까 날씨 내가 먹었어요. 우선 하품을 칠게요. 수락을 깔지 안 깔지 모르겠네요. 상대방도 하품을 썼어요. 이건 고민이 좀 되는데 이러면은 고민이 좀 돼. 네네. 이대면에서는 뭐 수락 깔면 감사하니까 우츠보트로 뺄까? 상대가 수락 깔면 개이득이야. 아, 바로 빼네. 잘하네, 우리 친구도. 무리 안 하네요. 누구냐? 보만다. 보만다. 수락 깔걸, 수락 깔걸. 수락 깔고 여기서 엠페르트로 바로 뺄걸요. 상대방 역린 치면 좋은 거니까. 네네. 날씬 계속 내 거일 테니까요. 코터스 있으면은 엠페르트로 빼자. 역린 치면 개이득이야. 공중날기나 역린 치면 개이득이라서 용의 춤출 것 같긴 한데 일단 빼보자고. 네네. 불대문자! 특수용으로 쓰네, 우리 친구는. 세다야, 불대문자가. 특수용으로 쓰는구만. 그렇구만. 뭐 어쩔 수 없죠, 냉동빔. 지진공격 감사합니다. 쌍두형이었어요. 근데 쌍두 많이 쓰죠, 보만다도 은근히. 저 친구도 공격과 특공이 조화가 있는 포켓몬이라서 쌍두로 많이 써요. 예, 하지만 저는 슈큐열매라서 되게 좋은 거예요. 상대방 보만다 잡고 날씨 파스는 항상 상대방 포켓몬 한 마리 먼저 잡는 게 되게 좋아. 그래서 상대방 보만다를 잡은 것도 좋고 뭐 한 마리 먼저 잡은 것도 되게 좋아요. 2대2만 돼도 뭐 날씨 턴을 이용하기 좋아가지고 전개 파티는 항상 한 마리 먼저 잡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벽전개 아니면은. 자포코일 이겼다고 보는데 큰 무리 없으면은. 아, 아쿠아제트요. 일단 옹골참을 깨야 돼요. 네네, 옹골참을 깨내야 돼가지고. 볼트 체인지 잘하는구만 진짜로 이 친구들. 근데 잘할 수밖에 없는 게, 님들아 솔직히 여기 배틀 없는 곳인데 배틀이 없는 브다샤펄 와서 굳이 배틀을 방을 만들어가지고 배틀을 하는 놈들이면은 그냥 진성 배틀충이야 여러분들. 진성 배틀충. 진짜 진짜들만 남은 거야 진짜들만. 고인물 모임이죠, 고인물 모임. 코터스요. 날씨 먹는 게 중요해요. 진짜 중에 진짜만, 진짜로. 진짜 of 진짜만 남은 거죠. 여기서 되게 고민되는데 하품부터요. 수락 치면은 뭐 좋은 거죠. 수락 치면 그다음부터 분열 치면 되니까. 하품. 이거 웨더볼에 죽나? 이번에 웨더볼에 쓰러질라나 이거? 자포코일이? 상대방 분열 무서워서 감히 못 뺄 것 같은데. 나라면 수락을 깐다고 봐나 이거 상대방이 안 빼고. 우츠보트에 성장 있는 거 모를 것 같단 말이야. 바로 빼네. 아, 분열 칠걸요. 분열 칠걸. 분열 치면 이겼는데 그냥 이거. 분열 치고 끝날걸 이거. 여기서. 이거 될라나 이거? 어떻게 생각해 얘들아? 이거 웨더볼에 되냐? 웨더볼에 가능? 가능? 웨더볼에 가능? 특공 100인데 안 되겠지? 아, 특공 100이라서 되게 불안해. 근데 위력이 100이긴 한데. 한번 노려볼까? 믿어볼까 한번 여러분들? 이상에 꽂히면 가능. 똑같아 특공 100인 건. 될 것도 같은데. 성장은 못 치죠. 교체를 하거나 아니면 웨더볼이에요. 웨더볼 쳐보자. 될 것도 같아요. 아, 야, 되게 잘한다, 야. 이건 진짜 되게 잘했다, 이거는. 이번에 교체하는 거는. 네네. 이러면은, 그 파워잼이 돼가지고, 네네. 이러면은 파워잼이 돼서 상대방이 되게 유리하죠. 영특해. 진짜로. 고인물만 남아서. 이거, 기가드레인 아니면은 교체인데, 기가드레인 그냥 칠게. 자포코일한테 기가드레인 치는 것도 좋아요, 나한테. 만약에 하마도 먹으면 이기는 거라서, 기가드레인 칠게요. 보이는 대로 할게요, 보이는 대로. 좀 애매하긴 하지만 보이는 대로 누르겠습니다. 아니야, 나 같으면 빼요. 내가 상대방이라면은 기가드레인 유도했으니까 그래, 좋아 좋아 좋아. 한 번 더 읽은 거죠. 내가 코터스로 뺄 거 읽고 안 뺀 거야. 나한텐 좋은 일이에요. 나한텐 되게 좋은 일이야. 여기서 이제 뺄 수도 있는데 수락치고. 수락치고 뺄 수도 있는데 이게 코터스도 하품 좋아 좋아 좋아. 코터스도 이길 수 있어서 자포코일을. 여기서 이제 교체해야죠. 코터스로. 지진을 칠 것 같긴 해. 지진을 치는 게 그나마 나은 방법이야. 지진을 치는 게요. 그나마.
맞교체하면 뭐 교체하면 바보고 교체할 리는 없고. 예, 지진을 치는 게 그나마 맞는 방법이에요. 반피 안 까이지 않냐 근데? 반피가 꺼이네? 야, 반피가 꺼이는구만. 그렇구만, 그렇구만. 이러면 나도 빼야지. 이러면 당연히 나도 당연히 빼야죠, 여러분들. 우츠보트를. 우츠보트는 풀타입이니까 맞교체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덤비세요, 덤비세요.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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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괜찮아요. 하품을 쳤어야지, 바보야. 이거 되겠지, 근데. 되겠지, 이거 웨더볼에. 웨더볼에 되지, 우츠보트야. 믿습니다, 웨더볼. 네, 이번에 교체해봤자 딱히 상관없어, 이거는. 하마던 피가 빠져가지고 이번엔 맞고 되게 위험해져가지고 친구도. 쓰러지니까 여기서 이제 바로 코터스로 빼서 다시 날씨 바꿔가지고 웨더볼 치면 돼. 네, 그래서 이번에 하마돈 교체하는 건 상관없어요. 네, 브다샤펄도 쾌청 성장 2랭크예요. 네네, 이 친구 되게 잘했다. 근데 이 친구 되게 깔끔했어요, 플레이. 여기서 이제 코터스로 빼서 날씨 바꾸고 우츠보트가 웨더볼 치면은 잡을 테니까 아마도 잡을 수 있겠지? 모래바람이면 파워잼이요. 아, 서렌 치네요. 대전 감사했습니다. 깔끔했네. 덤벼! 덤벼! 내가 팔게, 내가 팔게, 내가 팔게, 내가 팔게. 내가 팠어, 내가 팠어. 우리 유키님! 곤니치와 유키라고 해. 네, 덤비세요. 네, 우리 유키님. 아우, 이뻐요, 여러분들. 유키님. 우리 유키님 파티에 여러분들, 나인테일이 있어요, 나인테일. 나인테일에 마기라스에 파르셀에 리자몽. 리자몽 파티죠, 이건 상대방. 쾌청 파티. 그리고 저거 이름 뭐야, 한카리아스의 라티오스. 이거 한번 내보자. 오늘 한카리아스도 되게 많다. 일단 한번 내볼게. 상대방이 깔아줄 테니까 나 안 내도 돼요, 여러분들. 상대방이 여러분들 나인테일이 깔아줄 거니까 난 안 내도 되냐, 우츠보트? 그러면 안 되겠지? 그럼 너무 강해지겠지, 얘들아? 아, 그럼 안 되죠. 네, 코터스랑 우츠보트랑 나머지 한 마리는 엠페르트 낼게요. 그럼 안 되죠, 여러분들. 상대방이 그럴 수도 있어요. 상대방이 코터스가 깔아줄 테니까 리자몽만 낼 수도 있어요, 상대방이. 네네. <clears throat> 나인테일 괜히 냈구만. 코터스를 괜히 냈어요, 여러분들. 배를 짤걸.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나인테일이 부담스러운 건 아니니까. 좀 아까운 게 나 뜨거운 바위라서 내가 까는 게 좋은데, 가뭄을. 뭐 우선은 스텔스록부터 리자몽을 견제해야죠. 리자몽이 나온 거예요, 나인테일이 나왔으면은.
코리다님이 2개월 구독하여서 구독권 선물 받고 두 번째는 직접 결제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코리다님께서 2개월 구독을 아주 잘했어요. 연장 아주 잘했어. 최면술. 이 못된 놈아. 최면술이라니 나쁜 놈아 진짜. 못생겨가지고 말이야 진짜로. 일단 하품이요.
다이맥스에도 옹골참 발동 가능한 코코리는 어떨까요?
콜코리는 별로일 것 같습니다.
일단 하품이요. 일어날 수도 있죠. 애초에 얼마 안 달아. 상대방 뭐 쓸개소리 없어요. 쓸개소리. 네네. 열풍 미쳤구만 이거. 일어납니다 상대방님. 눈을 떠. 눈을 떠라. 쓰레기야. 네, 이번엔 뜹니다 여러분들. 이번엔 떠요. 이번엔 뜰 확률이 더 높아. 가자 하품. 열풍. 이번에도 버티고 이번엔 눈 뜹니다 여러분들. 눈을 떠라. 그래, 하품. 근데 이거 아껴야 되는데 이거 아껴야 돼. 코터스를. 지금 쾌청턴이 너무 많이 끌렸어요. 아낍시다. 이번에 엠페레트로 빼봐. 넣었다. 누구예요? 라티오스! 좋아 좋아 좋아. 덤벼 라티오스. 못생겨, 아니 잘생겨가지고 말이야 라티오스. 스텔스로 개꿀이고, 여기서 이제 엠페레트 내서 네, 냉빔 치면 되지. 냉동빔. 나인테일 나도 괜찮아. 나인테일 나도 상관없어. 나인테일 나와도 이번에 뭐냐 날씨가 꺼져가지고 코터스 다시 내면 돼. 그냥 당연히 버티고 안경이라도. 그래서 냉빔 쳐서 따져 이거. 수학 들어갔으면 오! 라티오스! 예! 역시 라티오스예요 여러분들. 이번에 10만이죠? 그냥 우츠보트로 빼봐. 네네. 아, 죽으면 안돼. 내가 먼저 3대2가 되면 안돼요. 상대 나인테일이 살아있어서 먼저 3대2가 되면 안돼. 네, 우츠보트로 빼고 이번에 10만이잖아. 얼마 안 달잖아. 풀타입이니까. 네, 풀타입의 매력. 전기타입을 절반의 데미지로 받습니다. 여기서 이제 상대방 뜨거운 바위였네요. 좋아 좋아 좋아. 오물 박탄 교체해봐 임마. 교체하네요. 잘하네요 여러분들. 좋아요 좋아요. 라티오스 체력이 까여가지고 아무래도 상관없어. 이번에 오폭 쳐가지고 오폭 두 번이면은 나인테일 쓰러지니까. 네, 뭐 치고 나이스. 독까지 너무나 완벽해. 너무나 너무나 완벽합니다. 다음 라티오스. 반갑다 라티오스. 여기서 이제 빼면 되죠. 코터스로. 코터스로 빼면 날씨가 내 거잖아요 여러분들. 네, 코터스로 빼고 정리하면 됩니다. 가라 코터스. 서렌 쳐임마 빨리. 이거 날씨파끼리 싸움에서는 먼저 한 마리 주는 쪽이 지는 거야. 네네네 친구야. 날씨파끼리는 먼저 한 마리 지는 쪽이 집니다. 사이클을 이길 수가 없어. 9의 스카프면 난감할 수도 있겠다. 라티오스가 9의 스카프면은 난감할 수도 있지만은 9의 스카프 거의 안 쓸 테니까. 여기서는 9의 스카프일 수 있으니까 엠페레트를 낼까 얘들아? 그럴까요? 9의 스카프일 수도 있잖아요? 엠페레트를 냅시다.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상대가 9의 스카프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합시다. 어차피 수락 때문에 교체 못해요. 상대방 어차피 스텔스록 때문에 교체 못하니까 이렇게 하자고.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번에 냉동빔.
버티니까. 네네네네. 잡고 나머지 한 마리 리자몽일 거 아니야. 리자몽한테 엠페르트 죽고 그 다음에 이름 뭐야? 개 우츠보트로 오폭 치면은 리자몽 잡고 끝이잖아. 그쵸. 리자몽이잖아요. 다 알고 있다고. 나오자마자 반피에 까이고. 예예예. 보기가 참 좋고 여기서 이제 대충 열탕 받고요. 네, 화염방사 따이겠지만 이 다음에 이제 우츠보트 나가서 오폭 치면 끝이고 이겼지. 끝! 어디서 불꽃 타입이 여러분들 풀타입한테 개기면 되겠습니까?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불꽃 타입은 원래 풀타입 포켓몬 못 이겨요 포켓몬스터에서는. 네, 우츠보트가 리자몽한테 강합니다. 자자, 오폭. 아, 웨더볼로 끝낼걸. 웨더볼로 멋있게. 끝. 아주 완벽했어. 아주 완벽했어요. 근데 왕의 징표석이라서 좀 무섭긴 하다. 4분의 1배라 얼마 안 달어. 1랭크밖에 안 올랐어요 지금. 네네네네. 왕의 징표석으로 풀 한 두 번 좀 죽고 막 그러면은 기분이 안 좋아져가지고 말이야. 4분의 1배를 정말 얼마 안 달죠. 럭키를 딱 치면은 원래는 따고 이기는 건데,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포기하지 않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님들아, 포기하지 않는 꼬라지를 보십시오 이 새끼 여러분들. 건방지게 말이야. 지금 포기를 왜 안해. 포기해 이 새끼야. 포기하라고 임마. 포기하라고 이 새끼야. 포기해. 엠페르트 앞에서 말이야. 포기하세요. 아, 이런 미친 새끼야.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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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라고. 고드름침. 와, 님들아, 한 번 더 풀 죽게 되니까 고드름침 치는 거 보세요. 자, 뒤진다 진짜. 한 번 더 풀 죽으면은 진짜로 돼집니다 진짜. 돼집니다 진짜. 엠페르트야, 오늘 펭귄탕 먹는 거야. 펭귄탕. 지금 시청자 단체로 지금 여러분들 우리 펭귄탕 먹습니다. 펭귄탕 펭귄탕 펭귄탕. 네, 펭귄탕 먹습니다 여러분들. 펭귄탕. 네, 펭귄탕 끓여라. 에바야, 풀 두 번 죽는 거. 그 풀 또 왜 맞아? 그 풀 왜 맞아? 그 풀 또 왜 맞아? 그 풀을 아니면 버티는 건데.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